저는 천보산에 올라왔어요. 이 산따라 쓰따라 195회째, 지금 요게 지금 197회니까요. 요 전에 전회 때 그때도 천보산에 올랐는데요. 그 천보산과 똑같은 이름의 천보산이에요. 하늘천 보물보. 그래서 참 굉장히 헷갈리기 쉬워요. 여기 사는 분들도 헷갈릴 수 있겠어요. 제가 여기 아까 만나신 분한테 저기 가면 또 천보산이 또 있다고 <laughs> 그랬더니 여기 이 동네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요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거기는 자기 여기 끝이 칠봉산인 줄 아는데 거기 또 천보산이 있다는 것도 처음 들었다 그러더라고요. 그 참 이게 똑같은 이름의 산이 이게 멀리 떨어져 가지고 그런 거는 괜찮아요. 가령 서울에 있는 남산과 저기 경주에 있는 남산은 이름은 똑같지만 그거는 뭐 헷갈릴 일이 없잖아요. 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. 응? 한 400km 가까이 뚝 떨어져 있는데 이건 뭐 10km 정도 얼마 떨어지지도 않은데 산 이름이, 응? 똑같은 게 두 개나 있다는 게 좀 굉장히 혼동스럽죠. 그 참 그래서 하늘 아래 태양이 두 개일 수 없다 그러는데, 응? 이 지구 위에, 응? 아주 그 지근의 거리에 똑같은, 응? 산이 두 개 있어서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두 개나 있어요. 똑같은 이름의 천보산이. 그래서 저기 제가 그 며칠 전에 갔었던 그 천보산은 이제 저쪽일 텐데, 근데 거기는 이제 그 천보산은 423m예요. 그래서 거기서 정상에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바라보면서 그 왼쪽은 포천이고, 응? 오른쪽은 양주고 그렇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천보산도 지금 그 여기 지금 거기 천보산보다 낮은 천보산인데요. 응? 여기 지금 가까이 여기 337m라고 적혀 있어요. 천보산. 응? 그러니까 정상석이 좀 귀엽게 생겼죠. 자그만한 게. 그래서 거기 그 높은 천보산보다 100m 정도 낮은 천보산인데 여기는 이제 그 의정부 쪽에 가깝죠. 의정부. 그래서 의정부와 그 양주 그 경계를 이루는 산인 것 같아요. 여기는. 지금 저기 내려다 보이는 저쪽은 이제 의정부일 텐데.
여기서 보니까 저기 뭐 하여튼 산들이 멋진 산. 저 여기 뭐 오니까 <laughs> 여기 뭐 그 KBS TV 중계소 그 안테나가 이렇게 서 있네요. 그래서 참 여기가 저쪽이 저거가 저게 북한산 같은데요. 저기 저쪽 철탑 너머에 저기 북한산이고, 요거는 도봉산 같은데요. 뭐 틀렸을 수도 있어요. 어떤 산으로 쫙 둘러싸여 있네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와서 왜 똑같은 이름의 산이 두 개가 있을까? 응? 응? 그것도 아주 10km 밖에 안 되는 거리에 나름 생각해 봤더니 이 천보산이라는 산이 하나의 브랜드예요. 이게 뭐 이쪽에서도 그 천보산이라는 이름을 갖고 싶고 저쪽에서도 천보산이라는 이름을 갖고 싶어 가지고 결국 그래서 이제 그 두 천보산 정상이 있지 않은가, 이름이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좀 구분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뭐 높은 천보산, 낮은 천보산 뭐 이렇게 뭐 하든지. 그 제가 여기 이제 저는 여기 뭐 요 아래 동네 금호 새 아파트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계곡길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는데, 여기 올라오다 보니까 어느 정당에서 이렇게 그 뭐 길거리에 이렇게 뭐 거는 거 있죠. 응? 그걸 붙였는데 이 천보산 등산로 정비하겠다고 붙였더라고요. 천보산 등산로를 정비한다. 그래서 여기 뭐, 응? 뭐 벤치 같은 것도 잘 놓고 안내판도 잘 설치하고 또 어떤 급경사길 같은 것도 좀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좋게 하고 뭐 그런 뭐 그 어떤 정당에서 그런 거를 이렇게 내붙었는데, 근데 참 거기 만약에 뭐 그거 좋아요. 그런 거 좋은데 저는 이 산을, 이 천보산을 가장 깨끗한 산으로 만들겠다, 뭐 이런 공약도 좀 붙었으면 좋겠어요. 응? 그러면 정말로 이 천보산은, 응? 그런 만약에 공약이 만약에 실현된다고 하면은 정말로 여기 천보산은, 응? 정말로 그 하늘이 보물처럼 내린 천보산이 되겠죠. 근데 뭐 산에 쓰레기 이런 거는 별 신경을 안 써요. 저나 이제 쓰레기 줍고 다니고 그러죠. 저 반대길로 이제 내려가려고요. 천보산.